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지금 베트남에서 특파원 생활을 고달프게 하고 있는 미스터 김입니다. 여기 길에서요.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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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지금 길에서 이 고기를 갖다, 생선을 갖다가 직파를, 직파, 직파를 해갖고 여기 지금 따로 배달을 나가나 봅니다. 지금 시장으로. 야, 오토바이로 지금 배달을 합니다. 이게 활어차입니다. 오토바이, 활어 오토바이. 활어 오토바이. 이거 전기, 저, 뭐야, 이거 산소 시스템까지 딱 있습니다. 이야, 끝내줍니다. 이 차에서 이 민물고기 같은데 냄새가 딱 민물고기 냄새가 나요. 여기 아저씨도 저기 한 차 지금 싣고 가시고, 저 거품이 저기 쫙 나는 게 저, 저 산소를 틀었기 때문에. 야, 이 생선 좀 보세요, 이거. 이야, 엄청납니다. 생선이 아주 아저씨. 이야, 이 생선이 그냥 팔딱팔딱 뜁니다. 아주. 아저씨 아주 힘도 좋고 배도, 배도 나오시고 아주 짱이십니다. 와, 저기 이제 여기서 딱 계산 딱 하네. 예? 돈 계산을 딱 하고 계십니다. 이야, 이야, 진짜 그야말로 삶의 현장입니다. 삶의 현장. 요 고속도로 옆에서, 이 고속도로 옆에서 이렇게, 오, 야, 야, 야. 이야, 이거 생선 좀 보세요, 저거. 민물 생선인데 아주 베트남 사람들 아주 잘 먹는, 저게 약간 도미, 돔 비슷하게 생긴 건데 민물돔, 틸라피아? 저 보세요. 야, 아주 그냥 고기가 시, 어우, 저, 야, 야, 야. 와, 엄청납니다. 힘이, 어우, 저 팔딱팔딱 뛰는 거 봐. 어, 저기 한 마리 나갔어요. 한 마리, 한 마리 탈출했어. 탈출해도 뭐, 저 그 손, 그 손바닥에, 그 손바닥에 도망가면 못 갑니다. 이야. 나 이렇게 이제 배달해갖고 또 여기서 차액이 또 남으면 그게 또 벌이가 되는 거죠. 이야, 대단합니다. 아주. 여기 지금 남이 공장 앞에서 이렇게 직파를, 직파해갖고 또 나눠주는 겁니다. 이렇게. 아, 오요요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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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와, 끝났습니다, 이제. 다, 다, 다 냈대요. 다 냈대요. 다 냈답니다.